에덴코스 1번 홀 바꿔. 빗바람 오는 찬스.
혼난 칠 때는 좌우측 오비라고 친절하게 얘기해줬는데.
자,
샤.
아, 뭐하냐고. 바로 동치를 많이 보냈더만 열받아가지고. 소리 좀 장사 안 되는데.
어프로치 옛날만큼 못 치네.
오, 파 이후로 상승세.
오늘 167개까지 오면. 우측이 살 수가 없네, 풀이. 아, 파5 너무. 파5. 그러니까 저로. 잘 튀니까. 계속 이런 소리. 아, 나이스! 하나님의 슈퍼샷. 세련 성공.
사나이 자존심, 막창.
아니, 요 깊은 풀에 한번 찾을 왼부 잡고 굴러서 나가. 굴렀으니까.
어, 진짜 몇 개 같다. 장비 같다. 내가 좀 해 떨어지면 완전히.
이정인데.
좋다.
오.
좋다.
방향은 좋은데 거리가.
저, 나가 안 나왔나?
자, 사나이 원원. 아이고, 갔다. 우측. 자, 우측으로 치면 안 되고.
짧은 호를. 이제 되잖아. 아니, 어디 안 되는데. 이러면 안 되는데.
잘 들어갔지.
야, 티샷 이렇게 사람 하나님 어마어마한 비거리.
뒤에 공간이 있는데.
내 공간이 많지가 않아.
자, 상승세 코나님. 와, 이 어려운 홀도 안 죽네. 에덴밸리 시그니처. 양쪽 다 해저드.
내하고 같은 팀하고 있다. 아, 나와 있어. 아, 맞다. 12개 잡았네. 이제부터 더 이상 이제 만들. 그래도 다 쌍공 사주상에 타이틀리스트 쓰면 오늘 공값이 그림도 더 나왔겠네. 아, 남은 거리 뭐니까?
저 다음 다 같이 두 명. 그럼 해주면 되겠지. 뭐 축이지 마. 네. 뭉충이고.
아, 담 옆으로 우리 편. 왼쪽으로만 가면. 왼쪽으로만 가면. 이거 카트 맞지 마라. 카트 맞지 마라.
몸무게 70kg 이하인데. 네. 근데 기탕 치면 죽는 거 알죠? <laughs> 건강하네.
저거 아닙니까? 우측.
좋은 찬스. 아, 좋은 찬스인데 3번 호도 있으면.
저 앞에 있는. 뭐 책에 됐어. 정말 말이 너무.
맞는데 이쪽에 있을 여기 안 보이노? 내 거 치고 가야 된다.
내리막 라인에.
아, 오늘, 올해 제일 공 많이 잡고 제일 많이 치고. 아이씨. 근데 페이드 걸렸어, 페이드 걸렸어. 왼쪽 가는데. 비명소리 이후 good shot.
갈리니까 죽잖아, 그때. 좀 말 같은데. 누울 테니까. 아, 되게 어렵네.
자, 에덴밸리, 저탄 5탄.
오, 들어오, 나하고 위험한데.
방향은 더 가운데라서. 아, 상황이 아니요. 방향이, 아, 거리도 지고. 하나, 자, 그림이 칠지, 받아줄지.
이번엔 버디를 한 턴 앞으로. 상승세를. 첫 타부터 버디. 오! 막창 날라. 버디의 기운. 저를 몰려. 아, 바이.
오가 지금 너무. 바로 것 같아.
160m 파사이. 고진영 스윙. 왼쪽에. 우리 니어는 없죠? 니어 있어요.
뭐 대강 있겠다.
자, 오른쪽. 아, 근데 풀이 길다. 가서, 그러면 앞으로 살고. 잘 안 나가. 터널, 터널.
오른쪽 언덕 보고 들어오고. 들어 안 걸린대. 우측.
페어웨이 중간.
나와맞고.
비용소리 나오는데. 또 맞고 나온다. 아, 저. 했지, 했지. 아, 완전히. 어. 60도가 튀어나와가지고.
살아도 의미가 없는 홀. 해저드 티 100m 안쪽. 우측 들어오고, 그 남은 거리 170.
유일하게 산 사람이
소리 이상한데? top hole 아이가?
야, 최고의 시나리오. 아까 해가 맞죠? 살짝 떠가지고. 그게 공이었구나. 대가리 지금 용접으로. 살짝 살짝. 드라이브 잘 맞아. 당연하지. 됐다, 죽지 않으면 된다. 나이스. 우린 사람 한번 죽고.
올려야 폰.
아, 좋다.
던져 좋고.
와!
우와, 핀발이다.
뭐지?
핀발이다, 핀발이다, 핀발이다.
어리, 어리. 에이, 너무 카트 못 지나가게 맞고 있는 거야. 아, 뒤에 실패다. 아니, 거리, 이게 되겠다, 이 정도면. 아, 어느부터 너무 실패. 통통상 너무 실패 같은.
살 것인가, 죽을 것인가. 우와, 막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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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창. 진짜 막창.
판이 오른쪽. 왔다고 해봐, 그 방향도 떨어졌다네. 아, 핀이라도 거리가? 그렇지. 근데! 다 벌써. 그래도, 김거리 내려 퍼팅.
핸디캡 1번, 8번 홀. 저는 더블, 안호. 오, 왼쪽으로.
오, 잘 들어갔지. 통통 터미네서 눈을 차네요. 그림을 바꿔야 되나? 아, 굴리겠네. 이거 턱이 걸리겠는데.
어, 죽을라.
날이 이렇게 오는데, 이제. 거의 누구 이거? 아, 벙커. 감사합니다. 끝에 약간 들어 올리고.